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서울특별시 필기시험 일시 장소 및 응시자 준수사항 공고. 이게 이제 시험 장소 공고라고 하는데요. 이게 나왔습니다. 오월 이십일자로 나왔고요. 어, 방송을 하는 이유는 그냥 보면 되는데 뭘 방송을 하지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시험 공고 안에 어떤, 아, 이 장소 공고 안에 어떤 게 나오는지 모르셔서 그냥, 어, 대충대충 보고 그냥 장소만 딱 보고 끝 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좀, 어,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서울시는 어, 원서 접수를 별도로 했죠. 고시 점 서울 점 고 점 케이알 들어가 봐줘야죠. 네, 이 화면 여기에 들어가서 응시표를 출력하는 겁니다. 엉뚱한 데서 로컬 고시에 가서 출력하시는 분이 가끔 있어요. 안 되죠. 네, 거기는 지방직 시험. 물론 서울시도 지방직이지만 따로따로 접수를 했어요. 그래서 사이트가 통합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어, 고시 점 서울 점 고 점 케이알에 가서 해야 된다. 자, 어떤 파일들이 있는지 먼저 좀 볼게요. 파일이 기본적인 안내사항, 그 다음에 이제 본인 응시표, 응시 번호에 따른 지역. 네, 지역이 나옵니다. 이렇게 어느 학교 어딘지 이렇게 나와요. 번호를 잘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장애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 요번에 뭐, 뭐 걸리, 뭐 자가격리되면 어떡하냐, 어떻게 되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어, 답안지가 있습니다. 답안지. 답안지 예시를 이렇게 내놨어요. 자, 요게 이제, 어, 실제 적용, 가서 시험 볼 예시인데, 뭐 이렇게 그대로 나옵니다, 보통. 그래서 본인이 쓸 거는 요런 거, 빨간 표시로 돼 있는 거, 이런 거 보통 씁니다. 응시번호 생년월일은, 어, 보통은 이 프린트 돼서 나오거든요. 제가 근데 서울시 시험을 솔직하게 안 봐서 이게, 이거는 아마 안, 네, 프린트 돼서 나올 거예요. 네, 거의 확실합니다. 성명 이런 게 다 프린트해서 나오거든요, 원래. 자, 그렇습니다. 여기 선택 과목이 요것도 나오는지 제가 서울시 시험을 안 봤어요. 그래서 이게 확실히 모르겠는데 선택 과목도 찍혀 나오면 좋고, 안 찍혀 나오면 어떻게 한다? 예, 응시표에 찍혀 나온 순서대로 하면 된다 하는 겁니다. 좀 답안지가 일반 지방직 답안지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 시험을 봤으면 아는데 시험을 제가 안 봐가지고 서울시는, 네, 모르겠습니다. 지방직은 봐가지고 알거든요, 어떻게 되는지. 자, 어쨌든 그렇고요. 가서 다 안내 방송 따라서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시험 일시는 유월 오일 토요일 열 시고요. 자, 요렇게 다섯 과목, 세 과목, 두 과목이죠. 시간은 백 분, 육십 분, 사십 분. 과목당, 과목당 이십 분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근데 이제 이십 분씩 끊어서 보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주고 알아서 풀어 이런 거죠. 그래서 다섯 과목인 과목은 백 분, 세 과목 육십 분, 당연한 거겠죠. 뭐 운전은 두 과목이죠. 그래서 사십 분을 주는 거죠. 시험 장소 방금 요거 붙임에, 네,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직렬 확인하고 자기 번호 확인하고. 근데, 어, 응시표에 보통 출력 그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응시표 출력해 보시고 안 나와 있으면 찾아보셔라. 왜? 저는 지원을 안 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죠. 그것까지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면 좋은데 제가 서울시 지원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네, 자기가 출력해보면 그냥 금방, 네, 금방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아, 뭐야, 유튜버가 아무것도 몰라 그러지 마시고, 네, 출력해보시면, 어, 그래서 없다 그러면 아까 그 장소 나와 있는 붙임 파일에서 본인 걸 찾으시면 된다. 의심나면 한 번 더 찾아보자. 자, 그 다음 뭐가 있냐? 몇 시까지 입실해야 된다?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아홉 시 이십 분까지. 지금, 어, 언제부터 되는지는 아마 뒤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요즘 여덟 시부터 입실이 가능해요. 요즘 좀 바뀌어가지고. 네, 그 뒤에 안내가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어, 마지노선은 아홉 시 이십 분이다. 네, 아홉 시 이십 분. 자, 본인에게 지정된 시험장에서 응시할 수 있다. 딴 데 가서 저 좀 들여보내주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네, 딱 자기가 정해진 그 고사장에 가야 자기 자리가 있는 거예요. 아까 오, 어, 답안지에 자기 그 번호 같은 게 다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딴 데 가서 못 봐요. 자, 준비물, 응시표, 신분증, 컴퓨터 흑색 사인펜, 수정 테이프. 이게 가장 중요하니까 네 개를 지금 해놓은 거고요. 기타 뭐 필기구 뭐 등등등 가져가셔도 됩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시험 보기 유월 오일이니까 시험이 유월, 오월 말쯤에 준비물 안내해가지고 한번 해드릴 거예요. 그때 보고 아, 요런 거 준비하면 되구나 하는 거고요. 네, 요거 넘어가고요. 그래서 화장실 이용할 수 없다. 네, 시험장 출입할 수 없다. 외부 차량 주차 허용하지 않는다. 요 얘기가 요, 어, 작년부터 좀 코로나 때문에 이 이슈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대중교통 먼저 알아보세요. 그리고 지방에서 이제 서울로 와서 시험 보실 분들은, 어, 케이티엑스나 뭐 어떤 그런, 어, 먼저 내리는 곳을 기준으로 해서 얼마나 떨어졌는지 그런 걸 확인해야 되는데, 네이버 지도에서 확인해 보시면 시간이 나와요. 지하철 시간이. 그런데 어, 토요일이고 하니까 뭐 출, 출퇴근하시는 분은 없는데 약간 시간 더 지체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빠듯하게 잡으면 안 돼요, 절대. 그래서 만약 너무 빠듯하다 그러면 하루 전날 오셔야 됩니다. 하루 전날, 어, 오셔가지고, 어, 뭐 숙박시설에서 숙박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가까운 데로 하셔야 돼요. 가까운 데로. 네, 그날 아침 되면 허둥지둥 하기 때문에 서울은 되게 가까워 보여도 좀 멀어요. 서울이 워낙 크니까. 자, 그런 것도 좀 감안하셔야 됩니다. 자, 뭐 다른 거 안 된다 하는 얘기들 뭐 잔뜩 나오고요. 네. 냉방기기 가동한다. 네, 겉옷. 이것도 맨날 얘기하는데 요거, 아, 이 서울시 요번에 아주 꼼꼼하게 써줬네요. 이런 얘기 잘 안 쓰는데 겉옷을 준비해라. 아마 시험 보, 보, 보신 분이 그 얘기를 넣어달라 그런 것 같아요. 아주 꼼꼼하게 넣어놨네요. 자, 답안지 컴퓨터용 흑색 사인펜으로만 작성한다. 네, 컴퓨터용 흑색 사인펜으로 합니다. 농도 옅은 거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다 준비물이라 제가, 예, 나중에 다시 방송할게요. 이거는 읽어보시라고 제가 이러는 거예요. 수정 테이프 가능하다. 근데 불량인지 아닌지 이건 뭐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써보시면, 어, 이렇게 들뜨면 안 돼요. 나, 둘러붙어야 돼요. 어, 우리가 흔히 쓰는 수정 테이프, 네, 이마 국가직 아마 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 수정 테이프가 어떤 건지. 다이소나 이런 데 가시면 팝니다. 문구점 가면 다 팔아요. 수정액이나 뭐 스티커 이런 거 아니고 찍찍찍 그으면 이렇게 덮이는 그거예요. 자, 이게 중요한 게 있죠. 정답 가는 언제 발표한다? 유월 오일 날 두 시에. 두 시에. 시험 보고 나면 두 시에 와요. 그러니까 집에 가, 밥 먹고 집에 오면 보통 그 시간이에요. 네, 두 시. 미리 이제 강사분들이 막 내놓는 경우도 있는데, 어, 올해 같은 경우는 너무 빨리 내놓는 바람에 한 문제인가가 잘못됐었죠. 그래갖고 또 난리가 났었는데, 뭐 그렇게 하지 말고 두 시 딱 되면, 어, 사이버 국가고시 나옵니다. 사이버 국가고시 여기서. 네, 여기 나와요. 이게 왜 두 개가 써 있냐면 서울특별시 출제 문제가 있어요. 방호직, 시설관리직 뭐 이런 경우는 여기 서울시 인터넷 원스톱센터 합니다. 그래서 여기 중요한 거 있어요. 어, 이걸 잘 모르니까 서울시에 와서 답안지를 출력해가지고 보니까 국어가 있는 거야. 국어를 맞췄는데 다 틀려. 어, 나 망했네 완전히. 이럴 리가 있나? 뭐 의심이 가 계속. 왜요? 인사혁신처 출제 문제예요, 대부분은. 근데 서울시에 와가지고 서울시 사이트에 와가지고 답안지를 꺼내가지고 보니까 근데 왜 국어가 왜 있어요? 그러잖아요. 방호직, 네, 시설관리직 여기에 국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서울시 자체 출제 문제의 답인데 인사혁신처 출제 문제 문제지를 서울특별시 출제 문제로 맞추고 있으니 맞을 리가 없죠. 자기는 안 그럴 것 같죠? 합니다. 그렇게 똑같이 합니다. 자, 사이버 국가고시에 나온다. 모르겠으면 뭐 한다? 제 블로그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보시란 말이에요. 제가 구분을 확실하게 해드립니다. 그거는. 자, 방호직이나 뭐 시설관리직 이런 거, 운전직 이런 경우는 서울시 인터넷 원스톱센터에 나옵니다. 여기 달라요, 두 개가. 요거 때문에 사실 방송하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필기성적 사전 공개합니다. 서울시. 네, 일부 지역에서 해요. 그래서 제가 어, 제, 제 블로그에다가 요거 우리 맨날 보는 요 게시물 있죠? 여러분도 많이 보시죠? 네, 여기에 이렇게 표시해놨습니다. 성적 사전 공개하는 거. 다른 지역 혹시 보시는 분들 이렇게 안 돼 있는 곳은 뭐예요? 장소 공고가 나왔는데 안 돼 있다 그러면 사전 공개를 안 하는 거예요. 제가 하는 건 다 넣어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친절하죠? 네, 모르는 건 모르고 또 아는 건 알고 그래요. 저도. 자, 이 시험을 제가 서울시 시험을 안 봤기 때문에 한 번도 제가 아까 어, 답안지 표기 같은 게 좀 달라요. 지방직은 어, 다 프린트해서 나오거든요. 그리고 선택 과목 같은 것도 없어요. 그냥 사, 오, 사 과목, 오 과목으로 돼 있지. 약간 달라서 제가 좀 난처했습니다, 방금. <laughs> 네. 그거는 근데 시험 보러 가면 여러분들 알 수 있어요. 왜 방송하니까. 미리 알고 갈 필요가 없다고요. 방송해준다니까요. 뭐 써라. 여기 작성해라. 뭐 이렇게 다 알려줍니다. 걱정을 마세요. 걱정을. 자, 그 다음에 가산점 등록하는 기간이 시험 보고 나서죠. 서울시는. 이것도 서울시 방송 듣고 어? 그런 건가? 하고 또 안 하시는 분 있어요. 아니야. 일부 지역에서는 다른 지역, 서울시 빼고 다른 지역은 미리 입력하는 곳도 있다. 그런 곳이면 이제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 지역 걸 꼭 본다. 뭘 봐야 된다?
시험 공고를 봐야 된다. 시험 공고. 시험 공고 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걸 갖다 붙여 놓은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가. 자, 서울시는 유월 오일 시험 본 날부터 열 시부터는 못 하겠죠. 시험을. 아, 볼 수, 아, 못 보죠. 시험이 열 시부터인데 <laughs> 안 되죠. 네, 가산점만 등록하고 계신 분은 없겠죠. 어쨌든 네, 유월 팔일까지다. 이거 자격 이 시간이 있어요. 기술직렬이죠. 주로 기술직렬들 가산점 등록해라 하는 거고요. 가산점 이의 신청 날도 있습니다. 이때 혹시 잘못된 거 있으면 다시 해라. 추가는 안 된다. 추가 등록 및 수정도 안 된다. 예, 제대로 잘 된, 이날 그러니까 제대로 잘 입력하라는 소리잖아요. 가산점. 네, 본인 책임이다. 잘못 입력하면 본인 책임이다. 코로나 관련돼서 어, 작년까지는 안 된다 그랬는데 올해부터는 됩니다. 그래서 이거 잦은 신고도 해, 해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따로 따로 응시하고 뭐 이래요. 응, 일반 응시장 안 되고, 네, 별도 지정된 장소 뭐 이런 데서 확진자도 됩니다. 확진자도. 자, 요거 그래서 신청을 해야 된다. 그냥 되는 게 아니다. 신청해야 된다. 근데 유월 사일 십팔 시까지예요. 여섯 시까지야. 하루 전날 여섯 시까지 확, 확정이 되거나 뭐 그러면, 네, 자가격리가 됐다 그러면 가능한데, 어, 십팔 시 이후라 그러면 사실 힘든 거죠. 이제 이게 문제예요, 사실은. 네. 자, 그래서 시험 보기 한 이 주 전에는 어디 이렇게 많이, 어, 접촉을 하지 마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접촉하시면 안 좋아요. 자, 시험 문제는 공개함으로 문제책을 회수하지 않습니다. 서울시는, 어, 자체 출제 문제도 다 회수하지 않아요. 다 줘버립니다. 그래서 정답 확인이 가능해요. 유일하게 서울시만. 다른 데는 다 걷어가요. 그러니까 운전직 같은 경우 다 걷어가 버리거든요. 근데 서울시는 공개해버려요. 네, 공개합니다. 자신감이 있어서 그래요. 자신감이. 자, 나머지 첨부 파일들을 보시고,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요거 아까 답안지, 아, 여기 답안지 뒷면이 있었네. 네, 급하게 하다 보니까, 자, 답안지 뒷면에 아마 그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laughs> 아, 이거 찜찜하네요, 굉장히. 네. 이게 저도 방송하면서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는 거. 네, 훅 들어오는 거는, 아, 이거 확대 답안지네. 뒷면이 있어야 되는데. 아, 뒷면이 없습니다. 뒷면이 없어서. <laughs> 네, 이 뒷면이, 아, 이거 뒷면을 안 넣어놨네요, 이분들이. 뒷면을 넣어놓으면 뒷면에 보통 안내가 써 있거든요. 아, 안 넣어놨어요. 네, 쏘리 쏘리입니다. 완전히 쏘리 쏘리. 여기 이제 시험 감독관 서명하는 거는 본인이 작성하는 게 아니에요. 요 네모칸 보통 쳐져 있는 게 본인 작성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좀 애매합니다. 요거. 어, 일반 지방직은 여기 다 나와요. 프린트해서 나와요. 프린트해서. 여기 프린트해서 나오고, 책형하고 자필 서명 요런 것만, 필적 감정란 이거. 어, 이거 필적 감정란도 해야 되는데 여기가 없네요. 요것도 네모칸이 쳐져서 있어야 되는데 원래. 좌측 응시자 동일하면 똑같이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자, 요건 나중에 제가 설명할 때 좀 다시 설명 드리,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당황을 해갖고. 네. 어쨌든 오늘 장소 공고 나왔으니까 여러분 응시표 출력 꼭 하시고요. 네, 장소 미리 하고, 어, 서울시 왜 방송하냐면 미리 숙박시설을 잡아야 돼요. 어, 금요일이기 때문에 그 전날 금요일이잖아요. 네, 금요일 아시는 바와 같이, 네, 여러분 상상하는 그대로, 어, 굉장히 자리가 많이 없어요. 특히 일 박을 하는 거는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잘 알아보셔야 됩니다. 너무 유흥가로 가시면 안 돼요. 너무 유흥가로 가시면, 어, 전날 멘탈이 붕괴됩니다. 요즘은 게스트하우스 같은 것도 있고, 뭐, 어, 친척집도 있고, 친척집도 이제 조, 주의하실 거는 좀 가까운 데로 해야 된다. 어쨌든 이게 지하철 타고 가는데 보통 하, 한 시간 안에 갈 수는 있어요, 대부분. 근데 막 갈아타고 이러면 여러분들 막 멘붕이 온단 말이에요. 그 아싸리 뭐 해야 돼요? 택시 타고 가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리고 그날 아침에 케이티엑스 멈춘 번, 멈춘 적이 몇 번 있어요. 예, 하필이면 서울시 시험 보는 날 멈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감안을 하셔라. 무조건 잘 갈 거라고 생각만 하면 힘들어요. 예, 요것도 좀 생각하셔, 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